오늘 본문 가운데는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이름들을 만나게 돼요. 마르다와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보통 마르다 그러면 분주한 신앙, 뭔가 바쁜 신자들을 이렇게 떠올리게 되고, 마리아 그러면 올바른 신자, 올바른 신앙이라고 이렇게 단정 짓습니다. 우리는 마르다를 우리의 반면 교사로 삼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저는 이 마르다를 위한 변명을 좀 하고 싶습니다. 마르다가 잘못한 것일까로부터 시작하려고 그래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자기 집에 영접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 여인이 집주인으로서 손님을 맞는다는 것은 상당한 책임감이 따르는 일이에요. 마르다는 환대하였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 사랑이 식탁을 차리고 음식을 준비하는 섬김으로 그렇게 표현된 것입니다. 여러분, 섬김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그러한 마르다를 책망하셨을까요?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마르다가 뭔가 신앙적인 지식이나 그 깊이가 부족한 사람이다 그렇게 또 오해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오빠 나사로가 갑작스럽게 죽고 예수님께 빨리 와주십사 청을 넣었는데 예수님께서 머뭇하시다가 나흘 만에 오게 되죠. 예수님이 도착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날도 마르다는 뛰어나가고 마리아는 앉아 있어요. 주님께서 조금만 일찍 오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인데요. 그 다음에 예수님과 마르다 사이에 참으로 깊고도 복된 신앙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마르다야, 내가 부활이고 생명인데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느냐? 마르다가 대답하잖아요. 주님 믿습니다. 우리 부활의 때에 마지막 때에 다 부활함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게 아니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물어보시잖아요. 마르다가 참으로 놀라운 대답을 합니다. 내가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해요. 그 어떤 신앙의 고백보다, 베드로의 고백보다 더 아름다운 고백을 합니다. 마르다는 결코 예수님이 누구신가, 우리들 구원의 진리가 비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마르다는 무지하지도 않고 속이 좁지도 않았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 볼까요? 제가 마르다를 좋아하나 봅니다. 만난 적은 없지만 나중에 천국 가면 마르다에게 제가 설교하면서 당신을 이렇게 많이 변호하였습니다라고 할 말은 있을 것 같아요. 당시에 말이죠. 주부들이 5인 가족을 기준으로 가족들이 10시에 조반을 먹기 위해서 여인들은 새벽 5시에 일어나야 했다는 거예요. 밥 한 번 차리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겁니다. 밀을 까부르고 그것을 빻고 반죽하고 떡을 만들고 물을 길어오고 식탁을 차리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겁니다. 우리 참 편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날 예수님께서 예고 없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 혼자 다니지 않으시잖아요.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 별명이 무엇이었습니까? 먹고 마시기를 즐기는 자들이에요. <laughs> 보통 준비에서는 예수님과 제자들 그 일행들 다 이렇게 대접할 수가 없어요. 마르다 얼마나 지금 마음이 급한 겁니까? 동분서주하는 겁니다. 돕는 손길 하나가 아쉬운 거예요. 그런데 자기 동생 마리아는 그 일은 내몰라라 하고 예수님의 발치 아래 앉아서 아마도 턱을 고였겠죠. 그윽한 눈빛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하시는 모든 말씀을 놓치지 않고 그분의 눈짓 하나 몸짓 하나 놓치지 않고 거기에 딱 달라붙어 있는 겁니다. 마르다가 속상할 만 하잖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는 흔히 마르다형 신자인가 마리아형 신자인가 이렇게 우리 서로를 그렇게 분류해요. 그 분류하는 거 너무들 좋아하세요. 왜 그렇게 나눠야 그렇게 직성이 풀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는, 내 안에는 마르다도 있고 마리아도 있어요. 또 살다 보면, 주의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마르다와 같이 행해야 할 때가 있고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의 발치 아래 머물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마르다는 옳지 못한 신앙, 마리아는 옳은 신앙, 본받아야 될 신앙이라는 그 말도 안 되는 그 분류로부터 벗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그런 마르다를 책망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책망이란 말 또한 한번 생각해 볼 일이다, 그렇게 생각돼요. 예수님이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름을 두 번 부르시거든요.
여러분, 우리 말의 온도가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주님, 내 동생을 좀 나무라 주세요. 지금 제가 지금 저러고 있을 때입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하셨을까요? 아니면 그윽하게 바라보시며 그윽한 음성으로 마르다야 마르다야 하셨을까요? 왜 대답 안 하세요? <laughs> 마르다야 마르다야 그렇게 말씀하셨겠죠. 책망일까요? 저는 책망이라고 여겨지지 않아요. 마르다가 지금 놓치고 있는 것, 그것을 알려주시는 거지 결코 네가 잘못한 거야? 마르다가 잘한 거야? 편들어 주시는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한다. 그렇잖아요. 잘 대접하고 싶잖아요. 또 그 차려야 될 음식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여선교회 권사님들은 이 마르다의 심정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밀려오는 손님들, 밀려오는 교회 행사들, 그거 다 감당하고 차려내는 데 있어서 그 마음 정말 100%, 200% 아실 거예요. 그런데 그 섬김의 자리, 봉사의 자리에 손을 거들어주지 않고 다른 일로 섬기고 계신 그 동료들을 보게 되면 마음속에 어떤 <laughs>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세요. 마르다 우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지금 마르다에게 일깨워 주시는 것은 그 섬김의 일이 아니라 그 섬김의 일로 인하여서 마음이 분산되고 심지어 동생이나 나아가 예수님과 손님들을 섭섭해하고 더 나아가면 좀 원망하는 마음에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솔직히, 오늘 솔직한 시간입니다. 주님 앞에 솔직한 시간이에요. 솔직히 한번 말해봅시다. 우리는 신앙 안에서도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바쁘게 움직입니다. 가만히 있는 것을 용납하지 않아요. 무언가 열심을 내야 됩니다. 마르다처럼요. 가정을 돌보고 일터에서는 일하고 교회에서는 봉사하고 섬기고 책임지고, 이 모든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 일은 너무나도 복되고 귀한 일이고 우리들로 하여금 그러한 삶의 자리로 보내주신 분, 그 자리를 허락하신 분 주님이세요. 문제는 그 모든 일들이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대신할 때, 대체할 때예요. 주님을 위해 일한다 하지만 정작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은 선한 일이 아니라 단지 빼앗긴 시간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를 높이고 마르다를 책망하신 일이 아닙니다. 지금 마르다 안에서 혼란스럽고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우선해야 될지 혼란스러운 그 상태 속에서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혼란함을 바로잡아 주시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 아래 앉아 말씀을 듣는 자리를 택했어요. 그건 단순히 말씀을 받는 자리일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의 자리예요. 친밀함의 자리, 그리고 우리가 잘 못하는 머무르는 자리예요. 예수님은 그 자리가 좋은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니라 하셨던 그 한 가지다 라고 지금 마리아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택한 것이 좋은 것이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겠다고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영원한 것이요, 그것은 그 어떤 가치보다 우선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 마르다처럼 열심히 섬기지만 정작 우리의 마음은, 심령은 점점 메말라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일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제 의도와 다른, 그러니까 말의 온도가 중요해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집사님께서, 이거 제가를 드러내면 안 되지만 제가 발굴했어요. 집사님, 이런 일을 맡아주시면 섬겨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집사님께도 우리 공동체에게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해 보시고 수락해 주세요. 수락하셨어요. 그 일을 시작하십니다. 섬기시는 거예요. 너무나 열심히 잘하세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데, 원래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까? 일꾼들에게는 또 일이 와요. 은혜 위에 은혜가 쌓여야 되는데 일 위에 일이 쌓이는 그 순환이 시작된 겁니다. 새로운 사람이 잘하고 헌신하니까 다음 일이 옵니다.
또 다른 일이 와요. 이게 어느 순간 어디까지 이르렀냐면 교회의 모든 자리, 모든 사역의 자리에는 그 집사님이 계신 거예요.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순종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섬김의 그 기쁨 속에 너무나도 그 감사하다는 말이 입에서 떠나지 않았던 그 집사님의 입에서 표정에서 기쁨과 감사가 사라진 거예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아무리 주위에서 너무나 잘하십니다, 귀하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인정하더라도 뭔가 마음속에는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게 있는 겁니다. 열심인 분들에게 옆에는 항상 열심을 내지 않는 그렇게 보이는 분들이 있게 돼요. 비교가 되게 되고 평가가 되게 되고 정죄함에 이르게 됩니다. 그 말의 온도가 차가워지고 말에서 감사라는 말이 사라지고 그 표정이 굳어갑니다. 제 책임이잖아요. 시작하게 했으니 제 책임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만나서 말씀드렸어요. 또 한 번 말씀드리는데 말의 온도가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하셨던 것처럼 제가 집사님 집사님 이래야 되는데 제 말의 온도가 그렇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집사님, 긴장하잖아요. 마음이 다치잖아요. 집사님, 사역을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전 단계가 필요해요. 그 말을 하고 싶더라도 그 말에 이르기까지 빌드업이 필요한데 여러분 이미 아셨겠지만 여러분의 담임 목사는 빌드업이 없어요. 마음의 상처가 된 겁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을 다하여서 헌신하는데 그것을 목사님이 인정해주고 알아주지는 못할 망정 사역을 내려놓으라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분은 순종하는 분이에요. 사역을 내려놓았어요. 근데 다 내려놨어요. 그 많던 섬김의 자리에서 어느 순간 한순간에 다 사라진 겁니다. 왜 사라졌어? 그것도 제 책임인 거예요. 누가 저분에게 상처 줬어? 그것도 제 책임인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배웁니다. 집사님, 이렇게 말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예수님 마르다 책망하신 게 아니에요. 마르다야, 그 많은 일 다 잘하는 일이다. 그러나 그 일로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말아라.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다. 그리고 그 한 가지는 무엇이냐? 나와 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잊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면서 정작 예수님과는 대화하지도 않고 시간도 안 보냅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도 않고 그분 앞에 머무르는 시간마저도 잊고 삽니다. 마르다의 섬김은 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마르다의 손이 아니라 마르다의 마음을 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섬김의 손이지만 그 섬김의 손보다 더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섬김의 마음이에요. 관계가 우선입니다. 그리고 섬김은 그 다음이에요. 말씀을 듣는 자리 없이 섬김만 계속된다면 결국 뭐가 될까요? 짜증이 됩니다. 불평이 돼요. 외로움이 됩니다. 원망이 돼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환영했습니다. 환대했습니다. 그러나 일에 집중하느라 예수님과의 관계, 그분에게 집중하지 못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것이 더 좋은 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는 일의 관계가 아니에요. 더 기여하고 더 보상받고 이런 관계가 아니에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일시적인 일이 아닙니다. 영원한, 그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시간으로 이어지는 것이에요. 말씀이신 주님은 사라지지 않는 진리입니다. 지금 마리아가 그분의 발 밑에서 발치 아래서 듣고 있는 이 말씀은 세상이 흔들릴 때도 그 무엇이 요동치게 할 때에도 변치 않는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마리아는 좋은 것과 더 좋은 것 사이에서 더 좋은 편을 선택했어요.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좋은 것과 더 좋은 것 사이에서 더 좋은 것을 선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가치 있는 선택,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마르다도 있고 마리아도 있다 말씀드렸어요. 마르다로 살아갈 때가 있고 마리아로 살아갈 때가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둘이 모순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순서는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좋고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꾸 마리아가 좋은 쪽, 마르다가 나쁜 쪽, 그 이분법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두 가지가 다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마리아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의 발치 아래에서 그분의 사랑을, 그 사랑의 음성을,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채움 받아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서 마르다처럼 섬겨야 되는 겁니다. 순서예요. 하루를 살아도 그 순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새벽 예배 나오시라는 드리는 말씀 아니에요. 일어나셨잖아요. 주님하고의 시간을 먼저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사는 겁니다. 살 동안 주님은 이러실 것 같아요. 이 목사 열심히 목회할 때 내 생각 안 해도 돼. 그거 위험한 말 아닙니까? 맞아요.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과 시간을 보내며 주님으로 채움 받았으면 그 채움 받음 가지고 나아가서 주님 생각하지 않고 주님 사랑하시는 영혼들 바라보며 비워내는 겁니다. 섬겨내는 거예요. 우리들 인생으로 보면 어떨까요? 마리아가 되어야 될 때가 있고 마르다가 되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 여름 우리가 마르다와 같은 분주한 삶에서 잠시 멈추고 마리아와 같이 주님의 발치 아래서 채움받는 시간을 갖기를 원해요. 이게 이렇습니다. 채움받지 못하고 행하는 모든 일들은 빈수레 빈깡통이에요. 진실되지 않습니다. 내 것으로 하는 거예요. 내 일이지 주님의 일이 아닙니다. 먼저 채우셔야 돼요. 먼저 채움 받아야 돼요. 그리고 충만해지잖아요. 가만히 있을래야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마르다와 같이 섬기게 되어 있어요. 채우고 섬김으로 비우고 그 나의 은혜의 그릇이 용량이 커집니다. 다시 채움받고 그 채움받음 가지고 다시 나가고, 이것이 우리의 복인 줄 믿습니다. 이 여름이 저와 여러분의 우리 공동체의 여름이 이러한 채움의 시간, 채움받아서 나아가서 섬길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보다 당신과 함께 있느냐를 더 중요하게 여기세요. 그것이 우리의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르다를 정죄하는 것 멈춰야 됩니다. 그녀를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일에 주목해야 돼요. 우리도, 저도 마르다처럼 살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그분의 발치 아래 머무십시오. 말씀을 듣고 주님과 교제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그 받은 사랑으로 섬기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섬김은 진짜입니다. 생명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진짜 신앙입니다. 그 신앙의 중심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르다의 손과 마리아의 마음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부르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반말한다고. 마르다야, 마르다야. 마리아야, 마리아야. 주님의 음성을 받는 시간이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의 발치 아래 머무르는 시간 우리로 하여금 용기 내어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이 아니면, 지금 당장 이 일을 해내지 않으면 나의 중요한 것이 무너진다라는 막연한 두려움으로부터 놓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체험받을 때 우리의 섬김이 진실된 생명력 넘치는 섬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여름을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으로 체험받는 복되고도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